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루즈 경영론 팔 주차 첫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어, 지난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크루즈와 관련된, 직접 크루즈와 관련된 어, 토론 주제를 한번 만들어 보라고 했는데, 어, 어떠한 주제를 올리는지 저도 상당히 호기심도 많이 나고 궁금합니다. 자, 지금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어, 사오육 교시 어, 포스트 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올린 학생부터. 자, 종원이. 자, 만약 크루즈 일정을 계획할 수 있다면 어떤 나라를 가고 싶은지, 누구와 함께 크루즈를 타고 싶은지 작성해 주세요. 어, 아, 이것도 음, 아주 좋은 주제죠. 예. 그 다음에, 어, 태혁이. 자, 크루즈를 타게 된다면 크루즈 여행 플랜을 짜보세요. 음, 아, 경비와 동행자, 식사, 활동. 야, 이 정도면, 이거는 거의 리포트 수준인데요. 예. 자, 그 다음에, 어, 경인이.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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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루즈에서 어떤 것을 가져갈 것인지 간단, 어, 어, 이것도 괜찮네요. 예, 예, 예. 아, 이거 괜찮네요. 아, 아, 그렇네. 어떤 것을 가져갈 것인지, 어, 어. 예를 들어 했나, 여기, 어, 예를 들어 놨네요. 경인이가, 어, 드레스나 양복이라든가, 예. 뭐, 저, 어, 소주라든가, 소주를 좋아하는, 어, 학생들은 소주를 들고 간다든지, 뭐, 어, 예, 이것도 괜찮네요. 그 다음에, 어, 지원이. 자, 크루즈에 꼭 있었으면 하는 부대 시설 하나를 정해보세요. 예, 아, 이것도 괜찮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카지노, 뭐 휴게시설 이래 있는데, 어, 웬만한 크루즈에 카지노 휴게시설 다 있죠. 어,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주제를, 어, 선택하게 된다면은, 어, 없는 것, 기존의 카지노의 부대 시설이 없는 것 중에 어느 걸 있었으면 좋겠느냐, 뭐 이렇게 한번 낼게요. 어, 이것도, 어, 괜찮은, 어, 강력한 채택 가능성이 높은 주제입니다. 그 다음에, 어, 연소. 자, 제일 선호하는 부대 시설이나 프로그램, 어, 예. 어, 이것도 괜찮네요. 어, 이것도 한번 기회가 되면 채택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성현이, 음, 금전과 상관없이 아무 크루즈를 하나 탑승할 수 있다면 어떤 크루즈를 탑승하고 싶나요? 어, 이것도 괜찮습니다. 이거, 어, 지난 학기에, 지난 학기에 출제했던 토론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래, 하나 해봤더만 여러분들, 어, 다양한 크루즈를 조사해가지고 올려놨더라고요. 이것도 괜찮은 주제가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연이, 어떤 객실을 이용하고 싶은지. 음, 그렇죠. 낮에도 불을 켜야 하는 어, 창문 없는 방을 이용하고 싶은지, 아니면 발코니가 있는 특실을 이용하고 싶은지, 뭐 여러 가지 종, 객실 종류가 있죠. 예, 그 이유까지. 예. 그 다음에 려영이, 자, 그를 타고 여행할 수 있다면 누구와 함께 가고 싶은지, 어, 요것도 강력한, 어, 채택 가능성 높은, 어, 주제입니다. 아주 긍정적으로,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림이, 자, 크루즈 내 부대시설 이용하고 싶은, 싶은 시설은 무엇인가? 예, 어, 이것도 뭐, 어, 괜찮지요. 그 다음에, 어, 다은이, 크루즈 여행의 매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매력. 예, 매력. 그 다음에 기훈이, 가장 먹고 싶은 음식과 그 이유는? 아, 크루즈 여행에서 가장 먹고 싶은 음식. 또 외국 다니다 보니까 또 우리나라 또, 어, 우리나라 순수한 또 우리나라 뭐 떡볶이, 순대, 뭐, 뭐, 라면 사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네요. 많이 이 주제를 내면. 어, 그 다음에, 어, 희진이. 자, 자, 크루즈 여행할 때 세 가지만 가져갈 수 있다면 무엇인지, 어, 사람 포함해서, 예, 사람 포함해서. 어, 그것도 괜찮네요. 예. 어, 뭐죠? 어, 어, 엄마, 아빠, 그 다음에 뭐, 소주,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엄마, 아빠, 와인 한 병. 엄마, 아빠 컵라면 뭐 이런 거. 어, 이것도 한번, 예, 괜찮은 주제입니다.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크루즈에서 근무하게 된다면 어떤 파트에서, 예, 예, 이것도, 어, 이것도 지난 일 학기 때, 어, 어, 또 토론 주제 중에 하나였습니다. 어, 시간이, 어, 주차가 지금 얼마 안 남았는데 여유가 된다면 이것도 한번 내보고 싶더라고요. 그 다음에 만약 본인이 크루즈를 운영하게 된다면, 어, 어떤, 어, 고객들이 어떤 특별한 이벤트를, 어, 이것도 좋네요. 예. 이것도 일 학기 담는 것 같기도 한데, 어, 어떤 특별한 이벤트, 자기 고유만의 개성 있는 이벤트를 생각해 보는 것도 괜찮죠. 그 다음에, 어, 규호. 크루즈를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는 무엇인가요? 어, 단어. 뭐 저번에 한번 비슷한 주제 한번 냈죠. 어, 많은 학생들이, 어, 타이타닉, 타이타닉을 많이 떠올렸죠. 그 다음에 선영이, 자, 크루즈 여행 중 일정 중 들리고 싶지 않은 곳이 있을 경우 어떻게 시, 아, 그러니까 이제 크루즈에 어디에 그 정박했다. 어느 도시, 어느 나라에 항구에 정박을 했는데, 그 내려서 뭐 안 들리고 그냥 막, 어, 크루즈 안에 있는 경우도 있다고 했죠. 그럴 때는 어떻게 시간을 보낼지, 뭐 낮잠을 잔다든지, 뭐 운동을 한다든지, 뭐 크루즈 안에서 어떤 시간을 보낼지. 어, 예.
그 다음에 수림이 본인이 크루즈 패키지를 만든다면 어떤 고객을 타겟으로, 아하, 예, 뭐 어느 나라 사람들을 타겟으로 한다든지, 또는 연령층, 연령층을 어떻게 한다든지, 또는 뭐, 어, 특별한 직업, 어, 직업을 대상으로 타겟을 정한다든지, 마이 뭐 신혼부부, 실버층, 뭐 이런 식으로, 예, 이것도 괜찮은 주제입니다. 그 다음에 지영이, 어, 크루즈에 대한 안내상을 만들어야 한다면 어떤 항목들, 아, 그 안내상에 어떤 항목들을 넣, 넣어야 되는지, 예, 글자 큼직하게 좋네요. 그 다음에 나경이, 자, 자신이 지금 크루즈 여행을 계획을 짜고 있다면 무엇을 가장 먼저 고려할 것인지, 어, 어, 이것도 괜찮네요. 예, 가장 먼저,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우선순위, 뭐 가격을 나는 고려한다. 무조건 가격이 싼 거 간다. 또는 반드시 그 크루즈에 뭐, 뭐 카지노가 있어야 된다. 뭐 한식당이 있어야 된다. 김치가 있어야 된다. 음식, 음식을 중요한다. 또는 어, 반드시 어떤, 어, 여행지를 가야 된다. 이탈리아, 어, 베네치아에 꼭 가는 여행을 크루즈를 타고 싶다라든지. 어, 그렇죠. 이것도 괜찮습니다. 태욱이, 최고 럭셔리 크루즈에는 뭐가 있는지, 다른 크루즈는 뭐가 다른지, 아, 럭셔리 크루즈를 조사해가지고, 어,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해온다. 야, 이건 상당히 좀 수준이 높는데요. 이거 조사하려면 여러분들, 이걸 내가 크루즈를 저 토론을 내면 여러분 조금 머리가 아플 건데요. 그 다음에, 어, 누굽니까? 어, 찬혁입니까? 예, 찬혁이. 옛날 크루즈, 요즘 크루즈 차이점. 아, 옛날 크루즈, 요즘 크루즈 차이점이라. 예. 그 다음, 담비. 자, 크루즈 여행의 테마를 설정하여 여행을 떠날 수 있다면 어떠한 테마의 크루즈를 떠나고 싶은가? 예를 들어, 뭐, 어, 크리스마스, 뭐, 예, 페스티벌, 댄스 크루즈 이런 식으로. 예. 그 다음에 성현이 크루즈 여행 간다면 어느 크루즈를 택할 것인지, 어, 어떤 크-, 어, 어, 크루즈 종류. 그 다음에 다연이, 자, 크루즈 탄다면 어느 기항지에 들러 관광하고 싶은지, 기항지 관광. 예. 어, 수업을 통해 다양한 기항지에 대한 내용을 배우면서 관심이 생겨서 이 토론 주제를 통해 다 같이 공유할 수 있으면, 예, 예. 아, 우리 다연이 아주 그 선정 이유를 정확하게, 클리어하게, 어, 의견을 제시해 줬네요. 자, 가주. 아, 글자 왜 이렇게 작습니까? 자, 고가 크루즈 서비스가 과연 진짜로 저가 크루즈 고객 만족 높을까? 아, 이거, 아, 이거 상당히 이거 좋은 주제인데, 이 정도면 거의 논문에 해당하는, 어, 예, 주제입니다. 이건 이 정도면, 어, 논문에 해당합니다. 왜냐하면 이 만족도 조사하려면 일단 고가 크루즈 탄 사람을 대상으로 물어봐야 되고, 그 다음에 저가 크루즈 탄 사람들을 향해서 물어봐야 되고, 심지어 제일 좋은 방법은 고가 크루즈, 저가 크루즈 두 개 다 탄 사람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야 되는데, 그 정도면 논문이죠, 논문. 아, 이건 조금 우리 토론하고는 너무 좀 수준이 좀 안 맞죠. 이거는 조사하기가 상당히 현실적으로 어렵죠.
그 다음 효정이 단 하나의 크루즈를 탈 수 있는 기회가 준다면 어떤 크루즈를 타는 것인가? 아, 아까 앞에 나왔던 거고. 자, 크루즈 여행해보고 싶은 나라나 도시. 예, 앞에 나왔던 거고. 그 다음에 칠, 팔, 구 한번 보겠습니다. 예, 칠, 팔, 구. 자, 칠, 팔, 구, 맨 먼저 올린 학생부터. 자, 크루즈, 누굽니까? 혜정이. 크루즈에 도입되면 좋겠다는 프로그램 및 공간. 어, 그렇습니까? 그 다음에 소영이. 본인이 항, 항해하고 싶은 크루즈 코스. 예, 예, 코스. 크루즈 선원으로 취직을 한다면 어떤 부서로 취직을 하고 싶은가? 어, 크루즈 모항지 사업을 하는 어떤, 어, 어. 아, 이거 괜찮네요. 어, 우리 소영이 이거 괜찮다. 크루즈 모항지에서 사업을 한다. 어떤 사업을 하나? 아, 이거 괜찮은데. 예, 크루즈를 이제, 어, 크루즈 출발하고 다시 돌아오잖아요. 그 지역에서 크루즈 터미널이나, 어, 그, 그 항구 도시나 그 근처에서 어떤 크루즈, 어, 어, 항객들을, 승객들을 대상으로 어떤 사업을 하면 좋겠는지. 어, 어, 이것도, 어, 아이디어 좋네요. 요 세 개 중에서 여기 제일, 어, 괜찮네요. 그 다음에 유진이, 아유, 글자 굉장히 좋습니다. 자, 크루즈에서 아늑한 휴식 공간을 원하는 승객들 추천한 장소는 어딘지, 또는 크루즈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을 꼽으면 일몰이라 생각하는데 어디서 일몰을 맞이할 것인지, 크루즈 여행을 즐겁게 보내기 위해서는 크루즈 프로그램 놓치면 안 될 것 같은, 아, 우리 유진이 아주 다양하게 올려줬습니다. 그 다음 영서, 크루즈 시설 중 카지노를 제외하고 꼭 있었으면 하는 시설. 아, 기항지역 중 가고 싶은, 아까, 어, 앞에 사후로 교시에 있었던 내용이죠. 그 다음에 세이. 자, 내가 우리나라 대표하는 크루즈를 만들 수 있다면 주변의 나라들 중 어느 지역을 기항할 것인지, 어떤 스타일 크루즈, 아, 이것도 괜찮습니다. 예. 어떤 스타일 크루즈 한번 만들어 볼 것인지, 예. 한국 전통 크루즈를 만들 것인지, 아니면 정말 파티 위주의 크루즈를 만들 것인지, 예, 이런 거. 그리고 또 뭡니까? 두 번째는 크루즈 여행을 선택, 가장 중요, 아, 앞에 이거 좀 나왔던 거죠. 예, 이것도 좋은 주제입니다. 앞에 사후로 교시 나왔던 거고. 그 다음에 크루즈 여행 갈 때 꼭 들고 가, 어, 아, 이것도 나왔던 거죠. 예. 역시, 어, 좋은 내용은 중복에서 나오네요. 그 다음에 은진이, 크루즈 여행을 한 명과 갈 수 있다면 누구와 갈 것인지, 어, 또 어떤 음식을 먹고 싶은지, 예. 좋습니다. 이 주제도. 그 다음에 영대, 단 한 명만 데려, 아, 이것도 좋은 주제죠. 아까 했던 거고. 크루즈 여행 갈 때 세 가지 물건을 가지고 갈 수, 아, 이것도 아, 앞에 나왔던, 어, 중복된 내용이고. 그 다음에 선정이 가고 싶은 크루즈 코스는, 그 다음에 윤서, 크루즈를 이용하여 여행한다면 몇 박 며칠을, 아, 아, 어, 그렇죠. 당일부터 시작해서 뭐, 몇, 육 개월도 있고. 그 다음에 지연이, 미래의 크루즈 성공이 된다면 어떤 기업에 지원할 것인지, 아, 그 크루즈 회사. 아, 예, 예. 그 다음에 하경이, 자, 자, 크루즈에 공기순환 필터를 설치하는 것. 찬성은 크루즈 승객이 급감한 상황에서 필요하다. 반대는 필터를 설치한다고 크루즈 일구이 전파를 완전히 예방. 아, 크루즈에 공기순환 필터 설치하는 것에 대해서 찬반, 어, 의견을 한번 들어보자. 이 뜻이네요. 어, 대부분 찬성 안 하겠나 싶습니다. 이거 올리면. 자, 형거리. 본인이 생각한 크루즈 여행의 낭만은? 수연이, 크루즈를 탈 때 가장 가지고 가고 싶은, 아까 앞에 나왔던 거고. 민준이, 크루즈 타게 되면 어느 나라에서 출발하고 싶은가? 또 만약 하루 동안 크루즈 직원으로 해서, 어, 이것도 앞에 나왔던 거죠. 그 다음에 유나, 만약 크루즈 여행을 하게 된다면 크루즈 어떻게 보낼지 나의 하루 계획표를 작성. 아, 이거 좋네요. 야, 아침부터 딱 저녁까지. 야, 요것도 상당히 재밌는 주제인데 여러분들 머리 아플 것 같아서 조금 나의 웰빙 수바의 취지 안 맞죠? 어, 나는, 어, 여러분들 한번 보고 싶은데 이거 하려면 머리, 머리가 좀 아플 겁니다. 단순한 내용이 아니죠. 그 다음에 주영이, 내가 크루즈 주인이라면 어떤 직원, 아, 이거 좋네요. 아, 이거 좋다. 예. 크루즈에 근무하는, 어, 승무원들을 어떤 스타일의 승무원들, 어떤 성향의 직원을 뽑을 것인지, 어, 이거 괜찮네요. 혹은 누굴 뽑을 것인지. 아, 이것도 좋습니다. 야, 여러분들 좋은 주제 많이 올립니다. 내가 이제 주제 고민 안 해도 되겠습니다. 여기 막 황금어장이네요. 황금어장. 자, 그 다음에 제 채원이, 크루즈를 타면 무엇을 제일 하고 싶은가? 크루즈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은? 그 다음 종원이, 크루즈를 어느 계절에 타고 싶은지, 자신이 탈 크루즈 선택할 때 가장 고려되는 사항. 예. 그 다음 주희, 크루즈 하면 생각나는 것, 크루즈 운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 그 다음 유진이, 자, 세 개나 올려줬네요. 크루즈를 타고 여행을 간다면 어디로 가고 싶은지, 왜 크루즈를 이용하고 싶은지, 많은 크루즈에서 하나의 크루즈는 어떤 점을 보고 고르나요? 어, 아유, 삼 번 같은 경우도 괜찮네요. 그 다음에 예언이, 크루즈에서 추가하고 싶은 시설 프로그램, 어, 아까 나왔고, 크루즈 인사 담당된다면 첫 번째로 뽑고, 어, 이것도 아까 나왔네요. 어, 하여튼 요거, 요 주제 참 괜찮습니다. 그 다음 규리, 크루즈에서 마시고 싶은 술 또는 음료. 예. 자, 유빈이, 본인이 탑승하고 있는 크루즈 내에서 선상 파티가 개최된 어떤 테마의 파티. 예. 그 마지막으로 민지, 사람들이 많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 무엇인지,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색다른, 색다르면서 사람들이 참여 높은, 아, 이것도 주제가 괜찮네요. 이것도 한번, 어, 긍정적으로 검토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주, 어, 정성스럽게 올려줬는데, 첫 번째, 여러분들 다양한 의견을 내가 종합해서 내린 결론, 바로, 어, 다음 주 주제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아까 몇 명이, 몇 명이서, 어, 올린 주제죠. 어, 한 서너 명이 올려준 주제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크루즈 여행을 구상 중이라면 누구와 함께 가고 싶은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예, 아, 요거 주, 주제가 괜찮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미래를 생각해도 되고 지금 당장을 생각해도 되고 누구와 또는 그 사람하고 왜 가고 싶은지 한번 올려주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
자, 이것으로 어, 팔 주차 첫 번째 시간 마치고, 자, 다음 주는, 아, 다음 시간은 여러분 팔 주차 두 번째 시간, 다음 시간, 바로 다음 시간은 어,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뭐냐 하면은 크루즈 경영론과 와인 소믈리에 어, 통합해서 올려놨습니다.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나로 통합해서 올려놨는데 어떤 내용이냐면 여러분 중간강의평가 다 했죠. 중간강의평가에 대한 나의 솔직한 느낌과 어, 의견을 말한 거고, 그리고 중간시험, 중간고사 안 친댔죠. 어, 안 치지만은 어, 중간시험, 중간고사에 대한 다시 한번 안내와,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그 백석대 교수님들이 어, 기말 때 학교에다가 여러분들 대표 학생들이 대표 과제 리포트를 어, 학교에 제출하는 거 알죠? 그래서 다른 교수님들도 여러분들한테 다 어, 과제를 어, 하나씩 내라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그 제출할 과제 어떤 과제인지, 예, 그에 대해서 다음 시간 두 번째 시간에 안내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충격적인 결과입니다. 예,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가 충격적인 내용이니까 의자 단단히 붙잡고 의자 뒤로 넘어지지 않도록 단단히 붙잡고 두 번째 시간을 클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그거 보시면 깜짝 놀랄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어, 다음 시간 하고 세 번째 시간 계속해서 어, 꼭 제 시간에 어, 토요일까지 꼭 한 명도 빠짐없이 클릭해 주길 바랍니다. 결석 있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